자, 그림과 같이 가로가 십사고 세로가 십인 직사각형의 모양의 종이가 있는데 이 종이의 네 개의 귀퉁이에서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사각형을 잘라내서 자, 부피가 구십육 세제곱 센티미터인 상자를 만들려고 한대. 그러니까 네 개의 모퉁이를 접고 어, 자르고 그 다음에 요거를 접어 올려가지고 직육면체를 만들겠다는 거야. 자, 그거의 부피가 구십육일 때 x의 값의 합을 구하라 그랬죠. 자, 그럼 내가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지금 그림을 그리면 음, 이런 그림이 될 거야. 이렇게. 음. 자, 이런 그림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만큼이 가로의 길이일 거고 전체가 십사인데 x 빠지고 x 빠지니까 이엑스만큼 빠져서 여기는 십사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어, 세로의 길이는 전체가 십인데 x 빠지고 x 빠질 거니까 십에서 x 두 개를 뺀 십 마이너스 이엑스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높이 자체는 그냥 x가 되겠죠. 왜? 요거 자체가 높이가 될 거니까. 그지? 그럼 문제를 풀기 전에 먼저 모든 모서리의 길이는 영보다 커야 되니까 십사 마이너스 이엑스도 영보다 커야 되고 그 다음 십 마이너스 이엑스도 영보다 커야 되고 x도 영보다 커야겠죠. 이거 정리하면은 자, 이엑스는 십사보다 작다니까 x는 칠보다 작고 얘는 이엑스는 십보다 작다니까 x는 오보다 작죠. 이 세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x의 범위는요, 영보다는 크고 뭐보단 작아야 돼? 그지? 오보다는 작아야겠지. 자, 이제 이 상태에서 문제를 본격적으로 해결하자. 자, 직육면체의 부피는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잖아. 전부 다 곱해봐. 그럼 x에 음, 자, 십사 마이너스 이엑스에 자, 십 마이너스 이엑스고 자, 요거를 계산한 게 부피니까 구십육이죠. 잘 정리해가지고 x만 구하면 되겠지. 어, 일단은 여기서 마이너스 일을 꺼내면 엑스 마이너스 칠이고 여기서 마이너스 일을 꺼내면 엑스 마이너스 오잖아. 그럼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는 더하기 사고 원래 x가 있었고 그리고 엑스 마이너스 칠에 엑스 마이너스 오는 구십육이고 여기 사랑 구십육 약분하면 이십사고 그 다음에 이제 계산할게. X에 이거 먼저 계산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엑스 더하기 삼십오는 이십사, x 분배하면 x의 삼 제곱 마이너스 십이엑스의 제곱 그리고 더하기 삼십오엑스의 마이너스 이십사는 영이고요. 자, 삼 차 방정식이니까 조립제법을 이용해 봐야겠지. 그지? 얘를 내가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x에 일을 한번 집어넣어 볼게. 영을 만족하는 x를 찾아야 하잖아. 일 집어넣으면 일 빼기 십이에 더하기 삼십오에 마이너스 이십사는 뭐예요? 계산해보니까 와우! 영이 나오네요. 그럼 일을 가지고 조립제법을 쓰면 되는데 공간이 없으니까 위로 올라갈게.
자, 숫자를 적어줄게요. 계수를 일, 마이너스 십이, 자, 삼십오, 마이너스 이십사고요. 보이니? 음, 보이는구나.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일을 집어넣으면 일, 일, 마이너스 십일, 마이너스 십일, 이십사, 이십사, 딱 영 되고, 자, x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지면서 x의 제곱 마이너스 십일 엑스 더하기 이십사는 영이고, 한 번 더 인수분해가 되죠. 삼, 팔, 마이너스 마이너스. 따라서 x의 값은요, 일과 삼과 팔이 있는데 x는 영과 오 사이가 돼야 되니까 될 수 있는 값은 일과 삼이고, 이것들의 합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정답은 이 번이 되겠죠. 잘 정리하자. 마무리할게요.